아!
와. 아, 털 튄다.
<laughs>
주세요. 이거 부탁 같지? 부탁 아니다.
오늘 레전드 브라질리언 왁싱 할 건데 누구한테 왔는지 아십니까? 우리 공태문, 아 태문이 형 전 여자친구.
아, 미친놈아.
누구였죠?
아, 진짜 친구.
친구. 남자가 낫지 않냐고요? 남자한테 갑자기 소중이 커지면 나는 죽을 거야. 치마 말씀이신가요?
네, 치마.
아, 저는 치마 못 입습니다. 남자라서.
트임이 있는 치마예요.
이야, 진짜 수치스럽다, 얘들아.
치마는 못 입습니다, 사장님. 이건 뭔가요, 사장님? 이걸 안고 있으라고요?
편하게 해주는 인형.
아, 좀 편해지는 것 같긴 하네요.
네, 언수가 드디어 태어나서 최초로 치마를 입었습니다, 여러분.
누님 잘 부탁드립니다.
아, 네네네.
저 처음이거든요. 살점이 같이 벗기진 않겠지?
어? 와, 내가 장갑 끼고 한번 해보라고?
손만 대봐요, 진짜. 아!
와, 아, 털 튄다.
<laughs> 아이, 뭔 소리 하시는 거야? 아우! 아우!
야, 입에 들어갈 뻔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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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기분?
아! 제 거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시원하지?
이상해요. 예? 외계인 한 게 있던데요? <laughs> 지금 좀 미끌미끌하게 느낌이 묘해요. 이상해요, 이거.
자, 이제 선생님이 설명해 주시겠는데 잘 들으세요.
무슨 설명이요?
관리법.
웬만하면 시술 부위는 거품 최대한 하지 말고, 그리고 물에 오래 있는, 담겨 있는 거, 격한 사랑이나 피부 자극.
약한 사랑? 그러니까 이틀 동안 관계 금지, 자기 위로 금지.
뭐 자기로도 안 돼요?
네.
아, 이건 아니지. 아, 이럴 것 같아서 안 했죠, 누님. 끝났어, 형민아. 왜? 아, 밥 먹자고 같이? 형민이 같이 밥 먹자는데.
현민 나왔나?
그럼 전화해봐라. 해봐요, 형님.
야, 이 새끼야.
전화해봐요, 형님. 근데 형님, 저녁 좀 사주세요, 형님. 동생. 아니, 막말로 형님. 아니, 뭐 지금 동생 지금 방송 켰다고 동생 보고 밥 사러 가는 겁니까?
원래 방송 킨 사람이 사는 거잖아요.
형님이랑 저랑 지금 나이 차이가 형님 10년 차인데 동생은 너무한 거 아닙니까?
그럴수록 더 공경해야죠.
예? 형님 솔직히 말씀하세요.
저 진짜 귀한 시간 내서 왔습니다.
추성훈 스테이크 얻어먹으러 왔죠.
정답입니다.
어?
이런 거 먹으러 가져가니까 홀그레인인가 애쉬 그레인인가 호레인가 그거 가져가.
에이.
우리 오늘 저녁 먹는 거에 대해서 좀 불만이 많은 것 같은데 이하가 정한 거 아니고.
에이.
예.
아니 그냥 먹고 싶으면 먹으러 가자. 와, 마 진짜 묻지를 말든가 그러면 씨.
예.
성질 냈나?
내 먹겠나?
성질 냈냐고. 성질 냈나 강영민?
아, 예, 아, 저 죄송.
성질 내지 마라.
그 뭐 파는 건 됩니까, 근데, 형님?
추성훈 스테이크 그거 이제 유튜브 조회수 100만이라.
추성훈 씨 스타일로 해가 뭐.
이거예요? 메뉴 9만원이에요.
야, 그러니까 10만 원 넘지.
68,000원, 34,000원. 국민이는 제가 사면 되고.
어? 오늘 니를 누가 도왔는데 현민을 사는데.
돕긴 뭘 도왔는데요 형님. 옆에서 성희롱이나 했지.
와.
와, 박으십시오.
예.
이거 한번 제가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네, 바로 준비해드릴게요.
계세요.
우와.
일단 저희 뭐 할 때 그래도 이렇게 한데 리뷰 한번 해주시죠.
뭐 해야 되지 않겠나?
자, 여러분들 오늘 저희 요새 또 대세 추성훈 아저씨 그 나온 스테이크 저희 먹으러 일본에 왔습니다.
네, 여기는 도쿄고요.
예. 네.
여기 옆에는 이제 예, 친일파
도저 요로시쿠
예.
공태문이도 같이 있습니다.
스미마센.
예. 형님 계산했어요?
했죠?
잘 먹었습니다, 형님.
아이, 무슨 말씀이세요? 예.
과연 오늘 방송이 끝나고 태문이 형이 진짜로 저한테 카톡으로 돈 붙이라고 할까요?
좀 붙이라고 보내놨습니다.
그러면 저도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제가 보낼 것 같습니까?
진짜 그래 나오신다는 거죠? 알겠습니다. 그럼 안 받겠습니다.
네.
네. 즐거워서 전화하자. 먼저 간대.
네, 가세요.
네?
먼저 벌써 내려가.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내가 무인이 형 다루는 법을 알려줄게.
예, 태문이 공격법.
아니, 15만 원으로 드릴게요. 15만 원으로. 10만 원에 삐져가지고 동생한테 제가 15만 원 드릴게요.
아, 아닙니다. 저.
치사해가지고 진짜. 형님, 다리 왜 진짜 아파요?
네? 바람이 많이 부네요.
지금 형님 저한테 바람이라고 하셨습니까?
네?
저희 아버지 바람 피셨다고 하셨습니까? 방금?
그건 무슨 말씀이시죠?
저희 아버지 바람 피셨다고 하셨잖아요.
그렇게 들리긴 했다.
예.
야, 늘었다. 야, 늘었다. 그렇게 안 했으면 죽어. 아이씨. 아이씨. 아, 근데 빙수 하나 먹죠, 형님. 동생 먹고 싶다는데.
그러면 저희 네?
아, 형민아, 진짜 뭐하냐.
그게 아니라, 제가
아, 형님, 아, 나 못 본다.
아, 형민아.
드릴 말씀이 있어요. 제가 계산한 이유가 있습니다.
뭡니까 또?
아, 제가 말씀드릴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도 되겠죠?
그래도 못 먹게 하려고 입 대서 마신 기가?
예.
이야.
도파민, 도파민.
형님 좀 드셔보세요. 팥빙수 드셔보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얼마나?
형님 이제 드세요 이제.
네, 돌아가겠습니다.
가만히 있는 거는 지금 대한민국의 정치를 표현하시는 건가요?
식사 여기를 주실까 싶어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 뭐 하시는 거예요, 형님?
혹시나 싶어서.
왜 유도를 하세요?
아, 유도라니요.
별풍선 1414개 감사합니다.
이 아이가 배가 부르다는 느낌을 알까요?
잠시만 두 분 방송하고 계시면 안 돼요? 저 잠깐만 갔다 올게요.
어디에 형님?
요 앞에.
왜요?
아니,
편의점 가시는 것 같은데요?
편의점 가는 거를 그냥
그러니까요. 어그로를 왜 저렇게 끌어? 담배는 그렇게 보러로 사셨어요?
담배를 보루로 사죠.
어?
아이.
<laughs> 아 맞다.
가방 안 들고 왔나?
아.
그래서
가까이.
지금이니? 보세요. 이 부탁 같지?
어?
부탁 아니다. 보세요. 제발 보세요.
이거 안 빠져. 야, 잠깐만. 이거.
좋됐다. 알겠어요. 그러면 신발 던지기 해요. 신발 던지기 끝내요. 진짜 우리.
신발 던지게 할래요? 아니면 신발 두 개 다 뺏겨서 집에 맨발로 걸어갈래요? 정하세요.
여기까지 누가 제일 가깝냐?
예.
누가 제일 가깝납니다. 오.
오, 오케이, 오케이. 두 개, 두 개.
축하드립니다. 이번 거 조회수 100만이에요.
예.
진짜. 아.
역시 태훈이 형.
예, 우리 형님밖에 없어요.
예. 예, 예.
우리 아빠 선물만 수진 하지만 없죠. 엄마 했던 그요. 사람들이 물어봐 엄마 있냐고.